안녕하세요. 정이꽃가든입니다. 저희는 롯데택배로 발송되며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네, 장미 페라고늄, 네, 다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꽃볼이 제 주먹보다 커요. 그죠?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네, 겹꽃으로 피는 장미 페라고요. 네, 신품종으로 나온 상품입니다. 네, 여기 분홍색. 네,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네, 꽃몽오리 때도 너무 이뻐요. 네, 요번에는 이렇게 걸이대까지 이렇게 해주셨더라고요. 네, 핑크 색상은 핑크. 네, 다홍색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해주셨는데요. 네, 이렇게. 네, 너무 이쁘죠? 네, 분이 커요. 이 분이 지금 한 18cm 정도 되는, 네, 큰 분이고요. 네, 대품으로 이렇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꽃망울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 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네, 꽃망울 올려주고 있고요. 짱짱하게 잘 자랐어요. 네, 핑크 색상. 네, 핑크 색상 요렇게, 네, 꽃대 올려주고 있고요. 요렇게. 네, 장미페라. 네, 한 포트에 14,000원 상품인데요. 네, 2,000원 할인해서 12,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페라고늄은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라서요. 네, 베란다에 두시고 감상하셔도 좋고요. 또 삽목하셔도 너무 좋은 친구라서요. 네, 삽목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겹꽃의 장미처럼. 네, 그래서 장미 페라고늄. 네, 한 포트에 12,000원입니다. 장미 페라고늄, 네, 입고하면서 또 이렇게 국화가 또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얼른 또 입고를 하였습니다. 네, 15cm 중품이에요. 네, 중품이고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하얀색도 이렇게 가운데 노란 느낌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노란색, 그리고 보라색. 네, 이렇게 색상 조합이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네, 너무 이쁘죠? 이렇게, 네, 국화, 삼색 국화, 네, 15cm 분이고요. 네, 한 포트에 7,000원 상품인데요. 네, 1,000원 할인해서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요즘에 이제 가을이 좀 너무 짧아진 느낌인데요. 네, 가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장미 페라고늄과 삼색국화, 네, 새로 입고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지금 매장에 있는 상품들은 제가 어제 촬영한 영상을 뒤쪽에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하셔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묘국입니다. 오묘한 아름다운 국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백묘국. 네, 꽃보다는 이렇게 흰눈이 내린 듯한 잎이 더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레이스 같은 잎도 매력적이고요. 또 하얀 눈이 내린 듯한 은회백색의 잎색도 너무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또 6월에서 9월에는 황금빛, 네, 노란색 꽃을 피워주는 친구인데요. 정말 매력이 많은 친구인 것 같습니다. 또 크리스마스 장식하실 때 또 포인트 식물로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 노지 활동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따뜻한 지역은 노지 활동 가능할 것 같고요. 추운 지역은 보온이나 멀칭을 해주시는 게 안전할 것 같고, 아니면 네, 베란다 활동이 제일 안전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백묘국. 네, 너무 이쁘죠? 백묘국은 햇빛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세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쿠페아입니다. 1년에 9번 꽃을 피워준다고 해서 구피아라고 불리우는 친구인데요. 그만큼 꽃을 감상하시기에 좋은 친구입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가지를 보면 네, 줄기에 산산하게 이렇게 지금 꽃대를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예쁜 꽃을 감상하시기에 너무 좋은 친구고요. 또 삽목도 잘 되는 친구라서 삽목하셔서 또 외목대로 키워보셔도 좋은 친구입니다. 네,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네, 이 친구도 노지 활동은 되지 않고요. 베란다나 네, 실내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펜타스입니다. 이집트 별꽃이라고도 불리우는 친구인데요. 별처럼 예쁜 꽃을 피워주는 친구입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상품인데요. 1,000원 할인해서 3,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색상은 빨강, 분홍, 하양. 네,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펜타스는 연중 꽃을 감상하실 수 있는 친구입니다. 네, 겨울에 노지 활동은 되지 않고요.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활동 가능한 친구인데요. 꽃을 계속해서 피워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꽃을 감상하시기에 좋은 친구입니다.
네, 이렇게 위에 이렇게 꽃이 피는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곁가지에서 이렇게 양쪽으로 꽃대가 또 올라오는 친구예요. 그래서 위에 꽃, 네, 시든 꽃대 잘라주시면 계속해서 예쁜 꽃을 감상하실 수 있는 친구입니다. 키우기도 쉽고 꽃도 네, 잘 피워주는 펜타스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풍로초입니다. 네, 약속이나 한 듯 이렇게 한 송이씩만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 네, 지금 다른 친구들은 꽃잎, 먼저 피었던 꽃잎은 떨어졌고요. 이렇게 꽃몽오리 네, 올려주고 있어서 받아보실 때는 예쁜 꽃 감상하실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네, 9cm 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꽃몽오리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색상은 랜덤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진분홍, 네, 그리고 분홍 이렇게 있고요. 네, 풍로초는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지 활동 가능하고요. 네, 그 외 지역에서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또 뿌리를 살짝 들어서요. 네, 식재해 주시면 근상으로 멋지게 또 키울 수 있는 친구입니다. 네, 풍로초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무늬 여우꼬리입니다. 네, 붉은색의 꽃이 여우꼬리의 네, 털처럼 이렇게 길게 피는 친구인데요. 또 잎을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서 더 산뜻한 느낌이 나고요. 더 매력적인 친구인 것 같습니다. 네, 9cm, 3, 8cm 정도 되는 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7,000원 상품인데요. 1,000원 할인해서 6,000원에 판매하고요. 또 두 포트 하시면 네, 또 할인해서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가가 조금 있더라고요. <laughs> 네, 이렇게 무늬 여우꼬리인데요. 네, 이 친구는 약간 반그늘, 네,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노지 활동은 아마 따뜻한 지역은 가능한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 외 지역에서는 베란다 활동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매력적인 친구라서요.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질리아, 네, 철쭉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핑크색 꽃을 피워주는 친구고요. 네, 이 친구도 중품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네, 풍성하게 잘 자랐고요. 꽃망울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아젤리아 철쭉. 네, 이 친구도 14,000원 상품인데요. 네, 2,000원 할인해서 12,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베란다 활동 가능하고요. 네, 베란다에서 겨울 동안 예쁜 꽃을 감상하시기에 좋은 친구들입니다.
게발 선인장입니다. 네, 게발 선인장 세 가지 색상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1번 하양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꽃망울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 목대도 튼실하고요. 네, 짱짱하게 잘 자란 친구들입니다. 15cm 중품이고요. 네, 한 포트에 14,000원 상품인데요. 2,000원 할인해서 12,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이렇게 하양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빨강. 네, 빨강. 네, 15cm 중품이고요. 이렇게 목대 보세요. 네, 튼튼하게 잘 자랐습니다. 네, 짱짱하고요. 이렇게 꽃망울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풍성하게 잘 자랐고요. 그 다음에 3번 오렌지. 네, 오렌지. 네, 15cm 분이고요. 목대 튼실하고요. 네, 밥 좋고요. 게발선인장 한 포트에 12,000원이고요. 세 포트 하시면 34,000원입니다. 네, 게발선인장은 건조하게 키워주시는 게 좋은데요. 지금 꽃망울을 올려서 꽃이 필 때는 네, 물을 조금 더 평소보다는 조금 더 주시는 게 좋은데요. 그래도 흙이 마른 다음에 네, 주시면 좋겠습니다. 과습에 약한 친구니까요. 또 추위에 조금 약한 친구예요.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실내에서 예쁜 꽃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루버드입니다. 네, 노지 활동 잘하는 친구라서 조경수로도 많이 사용되고요. 또 집안에서 키우셔도 좋은데요. 크리스마스 장식할 때도 또 많이 사용되는 네, 트리나무로 활용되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네, 15cm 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12,000원 상품인데요. 네, 2,000원 할인해서 10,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랐고요. 네. 네, 여기다가 전구 반짝반짝 네, <laughs> 돌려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잎도 참 매력적인 친구라서요. 네, 관상 가치도 뛰어난 친구입니다. 네, 한 포트에 10,000원입니다. 포인세티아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빨간 색상만 판매했었는데요. 오늘 아이보리 색상과 또 핑크 색상 입고가 되었습니다. 아이보리 색상은 약간 핑크 느낌이 살짝 나는 네, 미색에 가까운 친구예요. 네, 15cm 중품이고요. 이렇게 풍성하게 예쁘게 잘 자랐고요. 한 포트에 12,000원 상품인데요. 2,000원 할인해서 10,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그리고 핑크.
네, 핑크 색상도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15cm 중품이고요. 네, 핑크 색상도 12,000원 상품 2,000원 할인해서 네, 10,000원에 판매합니다. 천냥금입니다. 하얀색 꽃을 피우고 빨간색 열매가 열리는 친구인데요. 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상품인데요. 1,000원 할인해서 3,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빨갛게 익으면 정말 이쁜 친구인데요. 재물을 또 불러들이는 친구예요. 네, 금전운과 또 집에 행운을 가득하게 네, <laughs> 주는 친구라서요. 또 인기가 많은 친구입니다. 네, 천냥금. 이 친구는 또 공기정화 능력도 뛰어나서요. 거실에서 키우기에 좋은 친구입니다. 네, 번식도 잘 되고요. 잘 자라는 친구예요. 네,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율마입니다. 율마 중품 이렇게 입고가 되었는데요. 네, 15cm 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10,000원 상품 1,000원 할인해서 9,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목대도 튼실하고요. 네, 예쁘게 잘 길러진 친구들입니다. 네, 율마는 요즘에 또 크리스마스 트리로 또 많이들 활용하시더라고요. 네, 큰 나무를 축소시켜 놓은 듯한 네, 율마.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장식으로도 많이 활용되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공기, 네, 또 향긋한 향이 나기 때문에 또 기분 전환에도 좋은 친구입니다. 한 번씩 이렇게 쓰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또 풍성하게 키우시고 싶을 때는 네, 손끝으로 이 새순을 똑 따주시면 네, 두세 갈래로 나오기 때문에 더 풍성하게 네, 키울 수 있고요. 주기적으로 네, 이렇게 순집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햇빛이 잘 드는 장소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한 포트에 9,000원입니다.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네, 실내에서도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네, 15cm 중품이고요. 네, 한 포트에 12,000원 상품 1,000원 할인해서 네, 11,000원에 판매했었는데요. 오늘 이 시간 1,000원 더 할인해서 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메리칸 블루 10,000원이고요. 네, 노지 활동은 되지 않고요. 추위에 약한 친구예요. 네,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활동 가능한 친구인데요. 추울 때는 네, 실내 활동 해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그리고 물꽃이나 삽목이 잘 되는 친구인데요. 네, 많이 자랐을 때 가지치기 하셔서 물꽃이 하신 다음에 네, 뿌리가 나온 다음에 네, 정식해 주시면 더 쉽게 키울 수 있는 친구입니다. 외목대로도 한번 키워보세요. 네, 아메리칸 블루 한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동백입니다. 서양동백과 로즈동백 이렇게 또 입고가 되었는데요. 오늘 특별 할인합니다. 지난 시간에 할인해서 13,000원에 판매했었는데요. 오늘 1,000원 더 할인해서 네, 12,000원에 판매합니다. 네, 서양동백. 네, 겹꽃에 예쁜 꽃을 피워주고요. 또 향기도 은은하게 나는 네, 친구입니다. 이렇게 꽃망울 올려주고 있고요. 네, 15cm 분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목대도 튼튼하고요. 네, 이렇게 꽃망울 올려주고 있고요. 네, 가을부터 봄까지 꽃을 감상하실 수 있는 네, 겨울꽃입니다. 네, 로즈동백입니다. 로즈동백도 겹꽃에 장미를 닮은 예쁜 꽃을 피워주는 빨간색 꽃인데요. 이렇게 네, 15cm 중품입니다. 네, 지금 현재 꽃몽울이 이렇게 키우고 있어서요. 네, 로즈동백이 먼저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동백 네, 12,000원이고요. 네, 겨울에 예쁜 꽃 감상하세요. 캐나슬레 사랑초입니다. 노란색 꽃을 피워주는 친구인데요. 지금 이른 시간이기도 하고 또 실내라서 이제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준비 중이네요. 네, 노란색 예쁜 꽃 피워주는 친구고요. 또 잎도 이렇게 네, 솜털이 있는 또 벨벳 느낌의 네, 잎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한 포트에 3,000원, 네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캐나슬레 사랑초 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땅콩 사랑초, 땅콩 사랑초 여기 네, 핑크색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네, 땅콩 사랑초는 잎이 커서 네, 큰잎 사랑초라고도 불리우는 친구인데요. 네, 이렇게 한 9cm 네, 작은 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상품인데요. 오늘 한 포트에 3,000원에 네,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땅콩 사랑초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이렇게 핑크색 예쁜 꽃 피워주는 친구고요. 네, 사랑초들은 구근 식물이에요. 휴면기 때는 구근을 캐서 보관하셨다가 또 식재해 주셔도 좋고요. 그대로 화분채로 네, 두셨다가 네, 또 관리해 주셔도 좋은 친구입니다. 네, 사랑초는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베란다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추명국입니다. 네, 추명국 소품과 중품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추명국 중품 15cm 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랐습니다. 지금은 새로 올라오는 꽃대는 없습니다. 네, 12,000원 상품 2,000원 할인해서 10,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소품. 네, 소품은 한 포트에 4,000원입니다. 이렇게 지금 막 꽃이 또 피었어요. 네, 소품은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4,000원입니다. 네, 추명국은 노지활동 잘하는 친구라서요. 지금은 베란다에 데리고 있다가 네, 봄에 정원에 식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꽃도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면 꽃이 이렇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계란 구절초입니다. 네, 흰색 구절초인데요. 계란을 닮은 모습이 너무 예뻐서 계란 구절초라고 이름 지어 보았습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4,000원에 판매했던 상품인데요. 오늘 네, 한 포트에 3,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어요. 네, 그래서 한 포트에 3,000원에 판매하고요. 그리고 오렌지 구절초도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렌지 구절초도 이렇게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오렌지색 네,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네, 이 친구도 원래 한 포트에 4,000원 상품인데요. 오늘 이 시간 네, 한 포트에 3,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얀색 꽃받침에 빨간색 꽃을 피워주는 덴드롱입니다. 네, 덴드롱 이렇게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지금 이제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고요. 네, 이 친구들은 키가 이렇게 쭉쭉 뻗어가면서 자라기 때문에 지지대 해주시면서 네, 예쁘게 키워주시면 좋은데요. 한 서너 포트 합식하셔서 네, 풍성하게 키우셔도 너무 예쁜 친구입니다. 네, 노지 활동은 되지 않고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스킨답서스입니다. 네, 수경식물로 많이들 키우시는 스킨답서스. 네, 10cm 기본 포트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스킨답서스는 공기정화 능력도 뛰어나고요. 네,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물방울 모양의 잎이 매력적인 글로리아 페페입니다. 네, 글로리아 페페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글로리아 페페 물방울 모양, 네, 그리고 둥근 모양이 집안에 네, 행운과 금전을 또 운을 가져다 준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 호프셀렘, 네, 이렇게 하트 모양의 잎도 네, 집안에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이 친구 아직 소품이라서 작은데요. 점점 잎이 커지면서 네, 관상가치도 높은 친구예요. 그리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많이 활용되는 친구라서 인기도 많은 친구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